80조로 맛있는 스쿼드 3개 준비했어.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줘 형들. 프랑스. 큰 키에 의외로 부드러운 칸토나 금카, 레엠 지단으로 공미 감성 성능 챙기고 지울이랑 페랭으로 사이드 감차 갈겨주면 칸토나가 알아서 먹어준다. 중원은 비에이라랑 보스카글리 벽 세워놓고 풀백은 리자라지 장들의 스피드 커버 지려버린다. 테오는 뒷공간 커버 지리고 우파는 몸싸움으로 그냥 다 날려버린다. 헤더 원하면 살리바나 블랑 조합도 가능. 아레올라 쓰다가 별로면 요리스 교육용으로 커버됨. 레버쿠젠. 원톱 벙근이 형 속가와 몸싸움 믿을만함. 사이드는 호프만과 흥민이 형으로 감차 맛있게. 차라놀로와 자카는 대포알 중거리로 마무리. 안드레이 국하면 혼자 중원 다 맞고 대신 매물이 많이 없다. 그리말도와 프림퐁은 빠른 발로 커버 다 땡겨준다. 수비는 인카피에와 요나탄 타로 단단하게. 코바르시는 중거리 막는 거 하나는 인정. 아약스. 클라이베르트가 지드리블 소폭 상향으로 꽤 맛있다. 공미 베르캄프는 감차 예술이고 로아랑과 크루이프 사이드는 체감으로 다 패버린다. 투볼란치 레이카르트와 쿠마는 그냥 중원에 문 걸어 잠그는 수준임. 수비는 싱크라번과 테테가 충분히 잘 맞고 데이크스와 슈탈로는 몸싸움 헤더 커버력이 너무 좋다. 골키퍼는 믿고 쓰는 반데르사르. 80조로 랭커 가보자고. 요청 스쿼드는 댓글에 남겨줘 형들.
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면 더 재밌는 스쿼드 더 자주 들고 올게. 한 번만 눌러줘 형들.